안녕하세요. 구산교회 성도 여러분. 이번 시즌에서 나를 위한 책 한 끼로 함께 읽을 책은 오늘이라는 예배입니다. 이 책의 부제는 사소한 하루는 어떻게 거룩한 예전이 되는가입니다. 저자 티씨 해리슨 워런은 성공의 안수받은 사제이며 두 아이의 엄마이기도 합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우리는 예배당이 아닌 평범한 삶의 자리도 예배의 자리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온라인 예배 시간뿐만이 아닙니다. 잠에서 깨어 일어나 침대를 정리하고 이를 닦으며 함께 식사하며 잠자리에 들기까지 매일 반복적이고 느리며 평범한 일상은 주님과 단절된 시간이 아니라 주님의 손길이 일상 속에 스며드는 순간이며 우리의 신앙 고백이 평범한 일상의 옷을 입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저자의 말대로 우리의 사소한 하루는 거룩한 예전, 거룩한 예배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 그녀의 글을 따라가며 함께 여행해 볼까요? 이 책을 통해 우리의 평범한 일상이 가장 비범한 순간임을 짜릿하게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일. 잠에서 겜. 천천히 잠에서 깬다. 아이들이 뾰족한 팔꿈치로 내 몸을 타고 오르거나 알람이 요란하게 울어대며 빨리 일어나라고 재촉한다. 처음 몇 초 가만히 누워있으면 서서히 그날의 계획과 목표가 밝아온다. 임무를 시작하기 전, 나의 경기를 시작하기 전 나는 가장 근원적 자아의 상태에서 내가 누구인지에 관한 진리와 다시 한번 인사를 나눈다. 어린아이든 한 나라의 수장이든 잠에서 깨어난 그 순간만큼 우리 모두는 잠옷바람에 머리는 헝클어져 있고 냄새나는 입으로 하품을 하고 비생산적인 그날을 향해 더듬더듬 기어간다. 우리는 엄마로서, 아빠로서, 직장인으로서, 학생으로서, 친구로서 우리의 정체성을 입으며 오늘 하루를 살아갈 것이다. 그러나 잠에서 깨는 그 순간만큼 우리 모두는 그저 인간일 뿐이다. 예수님의 세례식에서 하늘 아버지는 이렇게 선언하셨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그분이 특별하고도 많은 일을 아직 하지 않으셨을 때 누구를 치료하거나 십자가에 못 박히거나 부활하지도 않았던 바로 그때 한 평범한 인간의 모습으로 물에서 올라오셨을 때 성령님은 임하시고 내가 너를 사랑한다고, 내가 너를 기뻐한다고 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음성을 들으셨다. 바로 그 다음부터 이어지는 예수님의 모든 행동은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라는 그분의 정체성에서 펼쳐져 나왔다. 그분은 아버지께 인정받기 위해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치료하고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고 십자가 사랑으로 구속하지는 않으셨다. 그분의 모든 행동은 아버지의 사랑 안에 뿌리내린 그분의 확신에서 나왔다.
구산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오늘은 어떤 하루가 되어 갈까요? 혹은 어떠한 하루를 보내셨나요? 행복하셨나요? 아니면 슬프셨나요? 저자는 예수님의 세례 받으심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의 행동은 우리의 정체성에서 흘러나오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하나님께 사랑받은 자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에 믿음의 뿌리를 내리고 하루의 삶을 살아간다면 우리의 하루에 어떤 변화가 생기게 될까요? 우리는 주일에 예배당에 들어가듯 우리의 세례를 기억함으로써 매일 하루를 시작한다. 루터는 이를 말없는 기도라고 부른다. 이전에 일어난 모든 일에 대해 나는 용서받았고 앞으로 일어날 모든 것을 덮고도 남을 은혜가 있음을 기억하는 것이다. 그리스도인인 우리는 매일 아침 세례받는 자들로서 잠에서 깨어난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연합되었으며 아버지의 인정하심이 우리 위에 선포된다. 잠에서 깨는 첫 순간부터 우리는 우리에게 은혜로 주어진 정체성으로 구별된다. 그것은 그날 우리가 입게 될 다른 어떤 정체성보다 더 깊고 더 실제적인 우리의 정체성이다. 그러한 정체성 위에 펼쳐진 우리의 일과 예배는 나를 위한 하나님의 사랑과 선물과 행하심에서 흘러나온다. 나의 능력, 결혼 여부, 정치 성향, 성공이나 실패, 유명한지 아닌지의 여부가 더 이상 나를 정의할 수 없다. 물론 우리는 알고 있다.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은 우리의 정체성은 분주하고 조급하며 산만한 일상의 순간 내 영혼에서 순식간에 빠져나가 버리고 만다는 것을. 그때부터 우리는 스스로 축복받은 존재가 되기 위해, 스스로 사랑받는 존재가 되기 위해 일하게 된다. 이러한 의식과 습관이 우리를 예수님의 사랑과 새 생명으로 구별된 대안적 사람들로 만들 수는 있어도 우리를 사랑받는 자로 만들 수는 없다. 우리의 모든 실천 밑에 깔린 실제는 삼위일체 하나님과 그분의 이야기, 그분의 자비, 풍요로움, 그분의 주도권, 기쁨, 바로 그것이다. 이것은 그야말로 즐거운 우주적 스캔들, 바로 은혜이다. 저자는 우리가 받은 세례를 하루를 시작하는 의미로 부여합니다. 우리의 오늘은 하나님 사랑으로 세례받은 자들로서의 오늘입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선포받은 자들로서의 오늘입니다. 그러하기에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는 더 이상 지루하거나 평범한 하루가 아니라 주님과 함께하는 시간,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날입니다.
이 아침 나는 일상 가운데 천천히 깨어난다. 오늘 내 앞에 무엇이 놓여 있는지 나는 모른다. 시편 기자는 이날은 주님이 구별해 주신 날이라고 선포한다. 이날 우리는 저 멀리 계신 하나님에게서 오는 모호하고 일반적인 자비를 향해 깨어나는 것이 아니다. 이날은 하나님이 지혜와 기쁨으로 나를 위해 구별하신 날, 단 하나의 특별한 날로 우리에게 주셨다. 그러하기에 세례를 통해 받은 새로운 생명은 매일 매시간 매 분마다 하나님이 섭리하시는 삶으로 사라져야 한다. 하나님은 우리를 새로운 사람으로 빚어내고 계신다. 그리고 이러한 빚어냄의 장소는 오늘의 작은 순간들이다. 달라스 윌라드는 하나님의 모략에서 이렇게 말한다. 실제로 변화가 일어나는 곳은 우리가 하나님과 이웃과 함께 거하는 실제 삶 속이다. 첫째로 우리는 우리가 지속적으로 처한 환경을 하나님의 나라와 축복의 장소로 인정해야 한다. 하나님은 누군가를 축복하실 때 그들이 실제로 있는 장소를 제외시키는 법이 없다. 그런 의미에서 볼 때 그리스도께서 평범하게 보내신 수십 년의 시간은 우리를 위한 구속 이야기의 일부라는 것을 알게 된다. 성육신하신 예수님의 인생에서 기록조차 되지 않은 그 긴 시간 때문에 우리의 작고 평범한 인생은 의미를 얻는다. 그리스도가 목수셨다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 모두는 우리의 노동이 존엄하고 거룩하다는 사실을 깨닫는다. 그리스도가 무명의 시간을 보내셨다면 무명으로 살아가는 삶 안에도 무한한 가치가 담겨 있다. 그리스도가 생애 대부분의 시간을 평범하게 보내셨다면 평범한 우리의 인생의 모든 부분은 그분의 주권 아래에 놓인다. 하나님의 영광과 가치를 반영하는 일에 너무 작거나 너무 일상적인 임무는 없다. 그러하기에 내가 예수님의 복음으로써 변화되는데 일생을 드려야 한다면 교리, 신학, 교회론, 그리스도론과 같은 거대하고 모든 것을 아우르는 진리를 평범한 하루의 곁에 대고 문지르는 법을 배워야만 한다. 그리스도 안에서 이 평범한 하루를 어떻게 보내는가가 결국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사는가이다. 구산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보통 일어나서 제일 먼저 무슨 생각을 하시나요? 그 생각은 오늘 하루의 삶을 어떤 식으로 형성했나요? 여러분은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녀임을 믿으시나요? 만약 사랑받는 자로서 우리의 정체성을 받아들이기 어렵게 만드는 장애물이 있다면 그것은 무엇인가요? 이 두 가지 질문에 대한 댓글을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목요일 온라인 방송으로 교역자들과 더불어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눔의 미션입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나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고 하나님께 사랑받고 있다. 그렇게 크게 말함으로써 우리 자신의 세례를 기억하고 우리 자신이 사랑받고 있음을 기억해보는 건 어떨까요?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의 하루에 어떤 영향을 주고 있는지 살펴보고 일기를 써보거나 친구와 이야기를 나누어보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하루를 예수님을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으로 응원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참 사랑하시고 참 좋아하십니다.